자, 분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 중에 분수의 의미입니다. 분수의 의미는 분수를 처음 배울 때 어, 매우 중요하기도 하고 어, 시간이 가면서 중요하기, 중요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초등학교 수학은 자연수를 다루고 있는 수학이죠. 근데 중등수학부터는 유리수의 범위로 바뀌게 됩니다. 초등학교에서 하지만 이제 분수나 소수를 다루는 것은 계산 위주와 개념 위주로 배우는데, 실제 중학교 올라가서 또는 초등학교 고학년에서도 식을 세우는데 분수가 사용되는 것은 초등학교는 자연수 위주라고 하지만 고 중학교가, 중학교 올라가기 전에 배우는 분수와 소수가 실제 유리수 영역을 하고 있는 거죠. 어, 그 부분에서 특히 식을 세우거나 어, 분수를 간단히, 소수를 간단히 이런 부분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은 계산 방법도 중요하지만 분수가 과연 뭔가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문제와 어떤 예를 한번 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제일 많이 알고 있는 것은 분수의 의미 첫 번째, 전체 중 부분의 크기예요. 어, 부분의 크기라는 것은 뭐냐면 이 전체를 요렇게 색칠해놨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 중에 네 개가 색칠되어 있다 하면 여덟 개 중에 네 개, 요렇게 팔분의 사라고 쓰는 거죠. 얘 같으면 네 개 중에 하나, 하나, 둘, 셋, 넷, 네 개 중에 두 개, 하나, 둘, 셋, 넷, 맞죠? 이렇게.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가 전체다. 이제 한 번 더 생각하게 하는데, 이렇게가 전체라고 했을 때 전체는 절반이 세 조각으로 나누어지니 색칠된 두 부분은 전체로 보면 여섯 개 중에 두 개다 해서 육분의 이 이렇게 적을 수 있는 문제들입니다. 얘도 마찬가지 세 개로 나누어지고 그 세 개가 다시 세 개로 나누어진 것 중에 하나면 얘는 전체의 몇 분의 몇이냐? 구분의 일이다. 아홉, 아홉 개 중에 하나다. 이런 거죠. 얘가 분수를 배울 때 제일 처음에 배우는 개념입니다. 이게 분수의 기본 개념이고요. 자, 다음은 <clears throat> 두 양의 비교. 비죠, 비. 분수는 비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자, 비는 칠은 오의 오분의 칠만큼이다. 칠만큼입니다. 이건 이제 오에 대한 칠의 양을 나타내는 건데, 오를 다섯 개로 나눈 것의 일곱 배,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십이는 사의 사분의 십이입니다. 이렇게 나타내는 것이 바로 두 양의 비교를, 비를 어, 어느 만큼이 되는지를 분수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어, 문제는 이제 원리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 구체물을 통해서 쌓기나무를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했는데, 여기는 사, 오, 이십, 여기는 스무 개 있다. 자, 네모 안의 도형은, 여기 안에 있는 도형은 왼쪽에 있는 도형의 몇 분의 몇을 차지하는지 구하세요.
아홉 개니까 스무 개고 아홉 개니까 스무 개에 대해서 얘는 아홉 개만큼이다. 이렇게 하는 거겠죠. 이것도 앞에 것과 비슷합니다. 어, 비교이긴 하지만 기준이 되는 양을 전체로 보고 비교하는 양을 부분으로 보고 접근을 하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사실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이 어, 중학교 올라가면서도 제일 잘 알아야 되고, 그리고 초등 영역에서도 심화되는 부분, 이런 부분들에서 이제 잘 알아야 되는 부분인데, 이 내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빵이 두 개가 있어요. 빵이 두 개가 있는데 빵을 삼 등분해서 한 사람이 두 조각씩 먹, 먹습니다. 빵 두 개를 세 명이 나누어 먹는데 세 명이 어떻게 나누어 먹냐 하면 가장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하나의 빵을 삼 등분해서 한 명 먹고 두 명 먹고 세 명 먹고 이렇게 먹는 방법이죠. 그럼 한 사람이 두 조각씩 먹는 거죠. 이 두 조각을 분수로 표현하기 위해서 모아보면 삼분의 이만큼을 차지하는, 아까 전체 또는 일에 대해서 나타내면 삼분의 이만큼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한 사람이 먹는 양이다. 해서 아, 요렇게 잘라놓고 모아보니까 삼분의 이만큼이다. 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요거는 이제 앞에 전체에 대한 얼마, 이 양을 나타내는 방법으로 설명을 해본 거고, 아주 간단하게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분수는 나눗셈의 몫이기도 합니다. 즉 뭐냐 하면 나눗셈 자체를 분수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 요렇게 하는 과정을 생략하고 빵 두 개를 세 명이 나누어 먹는다. 똑같이 나누어 먹는다라고 하면 한 사람이 먹는 양은 그냥 삼분의 이다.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어요. 두 개의 빵을 세 명이 똑같이 나눈다. 이 나누기 삼이란 얘기예요. 자, 여기 보시면 나누는 방법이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나누어지는 방법을 이제 이집트의 분배 방식이라고 해서, 여기에서는 편하게 세 명이다 하면 하나를 삼으로 나눴지만 여기에서는 최대한 크게 일단 나누어 먹어보자 해서 빵 두 개를 최대한 크게, 자, 절반씩 먹어요. 세 명이 이렇게 먹고 남은 것을 삼 등분해서 한 명, 두 명, 세 명 먹는다. 이런 걸 이제 이집트의 분배 방식이라고 하는데 심화 영역에서 하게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이집트의 분배 방식 이런 것까지 알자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법, 나누는 방법이 달라진다 하여도, 자, 세 명이 먹는데 요렇게 요렇게 세 개를 먹고 이렇게 하면 그림은 이렇게 달라지는 거죠. 그러면 붙이니까 결과는 똑같긴 한데, 자, 그러면 요렇게 붙인 결과 요렇게 붙인 결과 같지만 빵을 나누어 먹는 방법이 달랐어요. 그죠? 그러면 얘는 통틀어서 두 개의 빵을 세 명이 똑같이 나누어 먹는 양이다. 이것이 바로 삼분의 이라는 값이다. 이게 분수가 나눗셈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밑에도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이거를 간단하게 이제 개념 연습을 해보기 위해서 문제를 보면 세 개의 빵을 네 명이 똑같이 나누어 먹으면 한 사람에 얼마씩 먹느냐. 그림을 그리고 앞에처럼 하나의 빵을 네 명이 나누고 할 필요가 없어요. 세 개의 빵을 네 명이 똑같이 나눠 먹는다. 즉 삼 나누기 사와 같은 값이다. 나눗셈의 몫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얘도 두 개의 빵을 다섯 명이 나눠 먹으니까 두 개의 빵을 다섯 명이 나누어 먹는다. 요게 세 번째 어, 알아볼 수 있는 분수의 의미입니다. 이걸 이제 나눗셈으로 간단하게 나타내면 쉽죠? 삼 나누기 팔, 육 나누기 칠, 오 나누기 삼. 쉬워요. 쉬운데 분수를 아이들이 배울 때 요 개념을 위주로 해서 어, 이거는 이제 전체를 어떻게 몇 등분 똑같이 나누어서 그 중에 얼마를 차지한다라는 걸 위주로 배우다 보니까 아이들이 학년이 올라가면서 이 개념에, 이 간단한 개념의 분수에 대해서 잘 인식을 못합니다. 그래서 요, 요런 것들이 필요할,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근데 인식을 잘 못합니다. 하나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공교육에서 이제, 아, 공교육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교육, 수학 교육을 하면서, 수학을 가르치면서 아이들에게 잘못 가르쳐주는 방법, 그 부분이 하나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런 건데, 중등수학에서 자, 번분수라고 하죠. 어, 이 번분수는 중학교에 나오는 분수인데, 번분수를 이렇게들 가르칩니다. 요렇게 곱하고 요렇게 곱해서 얘는 분모로, 얘는 분자로 보내라. 이렇게 공식과 같이 가르칩니다. 그리고 왜 그렇게 되는지는 잘 안 가르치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이 번분수는 사실은 아이들에게 어떻게 접근하는 게 더 좋으냐? 분수의 개념을 한번 짚어주는 게 더 좋습니다. 자, 뭐냐? 이 분수는 큰 분수 안에 분자와 분모가 각각 분수로 되어 있다. 그러면 이 큰 분수는 즉 사분의 일 나누기 삼분의 이로 생각할 수가 있다. 이건 이제 분수의 나눗셈 곱셈을 나눗셈 같은 경우 이제 육 학년 때 배우고 나서 적용하면 되겠죠. 근데 그 적용하기 전에 분수의 의미들에서 이런 부분을 아이들이 잘 알고 설명해 줬을 때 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느냐 또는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놓치고 가면 이런 게 잘 안 되고 나중에 이렇게 가르치는 것만 쉽-, 아, 계산 방법을 알아야 돼. 이렇게 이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번분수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사분의 일 나누기 삼분의 이로 이해하는 것이 훨씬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거고, 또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건 이제 분수의 의미하고는 관계없지만 번분수를 풀어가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오 학년의 분수의 통분과 약분 이런 걸 배우고 나서로 생각해보면 분수 안에 분수가 있으니까 복잡한 이 분모를 없애면 되잖아요. 그죠? 분모를 없애는 방법은 바로 최소 공배수를 곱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최소 공배수, 여기도 최소 공배수를 곱해서 삼, 팔분의 삼 이렇게 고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우리는 다 생략하고 <clears throat> 특히 중학교 수학에서는 기술적으로 요렇게 곱해서 분모, 요렇게 곱해서 분자. 그러니까 아이들이 항상 어때요? 아, 이게 분자였나, 이게 분자였나 해놓고 그걸 내가 확인할 길이 없어요. 확인할 길이. 수학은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아, 요렇게 푸는 게 결국 요렇게 푸는 거야 해놓고 생각이 안 날 때는 왜 그렇게 되는 거였지? 라고 다시 짚어볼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되게 약하다는 거죠. 그래서 분수를 처음에 배울 때 지금 보여드린 세 가지 의미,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전체에 대한 부분의 양, 어, 전체는 또는 일에 대한 양으로 얘기하기도 합니다. 두 번째, 양의 비교. 세 번째, 나눗셈을 분수로 표현한 것, 나눗셈의 몫, 이렇게 나눈 개념들을 분명하게 아이가 좀 알고 있을 필요가 있고요. 특히 요 세 번째는 알고 있으면, 모르고 있으면 나중에 한계들을, 개념을 이해하는, 더 윗단계의 개념을 이해하는데 한계를 좀 많이 느낄 수 있는, 어, 부분이 오게 됩니다. 이렇게 분수 처음에 세 가지 의미를 짚고 넘어가는 건 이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모르면 짚어주시면 아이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